유튜브 채널은 서경석TV.
서울예술대학교 총장님이 저의 친한 형님이냐 아니냐 정말 많은 분들이 의심을 했던 콘텐츠인데요. 자, 진실인지 거짓인지 직접 우리 총장 형님이 발표해 주시겠습니다.
네, 뭐 여러분들이 잘 아시다시피 우리 서경석 씨는 워낙 폭넓게 활동을 하시다 보니까 대학에서 많은 활동을 하셨어요. 저와는 2005년에 처음으로 이렇게 만나게 됐고, 제가 전주대학교 총장 시절에 신입생 환영회 MC를 맡아주셨어요. 그래서 해마다 오셔서 정말 그 많은 분들에게 기쁨을 주시고 가장 믿음직한 MC로서 당시에 또 명성이 있었기 때문에.
아, 형님 말씀 뭐 편하게 하세요.
예, 예.
이런 사이라고.
그래서 <laughs> 그리고 또 2010년에 또 결혼식장에도 제가 갔었습니다.
<laughs> 제 결혼식 때도 오시고.
예, 그래서 신부를 위해서 또 작사 작곡한 도둑놈 <laughs> 노래까지.
그럼. 그 형님 우셨잖? 예, 도둑놈. 도둑놈 우셨어, 그들.
근데 진짜 도둑놈인 것 같아. 예?
<laughs>
그렇게 아주 예쁘고 어린 신부를 얻어서 아직까지 잘 또 지내고 계시니까 정말.
아유. 아유. 네. 최근에 서울예대 오셨다는 얘기를 또 결혼식장에서 또 <laughs> 너무 친하게 지내는 마음속에 항상 친형처럼 모시는 분이에요.
<laughs> 예. 또 새로운 분야를 개척해서 유튜버로서 이렇게 성장하는 모습을 보니까 참 흐뭇합니다.
저는
그래서 저는 우리 서경석 씨와 15년 된 절친입니다.
아, 형님. <laughs> 이런 민감독 제발 좀 믿으라고. 네? 시청자 여러분 믿어주세요.
야, 대단하시네요, 진짜.
네, 제 인맥은 끝이 없어요.
야, 이건 진짜 반전인데요?
네. 네. 그럼요. 자, 서울예술대학교 화이팅!
인맥왕 서경석 화이팅!
유튜브 채널은 서경석TV. 유튜브 채널은 서경석TV.